아, 방송 켜졌어요? 안녕하세요. 아, 캡처보드가 터져가지고, 엊그제 터져가지고, 이제 원컴으로 게임을 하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아이패드로. 아, 내가 컴퓨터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, 원래 컴퓨터로 방송을 키려고 방송용 화장을 한 거야. 평소에는 이렇게까지 진하게 안 해. 방송 카메라는 얼굴을 많이 날리잖아요.
우리 유캠신께서 이렇게 다 밀어버려가지고
배경도 날리고 얼굴도 날리고 하니까는 좀 화장을 진하게 하죠. 턱이 너무 뾰족해요. 제 유튜브 가셔서 옛날 영상 보세요. 지금보다 더 뾰족해요. 이게 동글동글해진 거예요, 진심. 근데 보정이 좀 들어간 것 같은데? 이게 프리즘 어플이어가지고 그 C920으로 방송, 얘 봐봐, 손부터 다르잖아, 님들아. 봐봐. 데세라하고 손 봐봐요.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. 평소에 방송에서 오른쪽 얼굴을 봐서 그럴 수 있어요. 지금 여기가 왼쪽 얼굴이잖아요. 방송에서는 이쪽을 보고 방송을 하거든. 아이패드는 이쪽 보고 하고. 느낌이 다르죠. 지금 자, 이렇게 <laughs> 이러고 있었어요. 아니, 이제 컴퓨터로 하다가 거실 TV로 하니까 컴퓨터 방에 못 들어가겠어. 아, 그리고 여러분 요리 방송도 나중에 할 건데 대충 불판이랑 이런 거 좀 사놓긴 했는데 잠깐 보여줄까? 어차피 포켓몬 하는 거 관심 없어 보이니까 주방을 어떻게 세팅할 거냐면, 어, 뭐야, 아, 씨발. 아, 잠깐만, 이것만 싸우고. 아, 근데 이게 생방이라서 좀 화면을 가려보고. 으쌰. 아, 님들 얼굴 보이죠? 야래 야래. 오케이. 여기가 제 주방인데 식탁 세라믹으로 했어요. 아, 대리석 아니고 세라믹입니다. 아마 요리는 여기서 하지 않을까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쫙 이렇게. 근데 이 소재가 물 쏟아도 괜찮은 소재야. 물 쏟아도 물이 이렇게 떨어져서 방수되는 거여가지고. 아, 지금 쏟아보자고요? 아, 그건 좀 아직 한 번도 안 쏟아봤는데. 아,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면 한번 쏟아볼까? 아, 뭐 조금만 쏟아볼까요? 잠깐 기다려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방수가 된다는 소파 소식을 듣고 한번 물을 쏟아보도록 할게요. 소파 사장님이 저에게 구라를 치셨는지. 자, 실수로 소파에 물을 이렇게. 뭐야. 자, 아, 뭐야, 좀 젖었잖아. 안 돼! 아, 좀 축축해졌네요. 살짝 누가 오줌 싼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제가 싼 건 아니고요. 피카츄 이 녀석! 오줌을 싸놓고 이렇게 아무렇지 않은 표정을 짓다니 너 정말 못됐구나. 예전 피규어방 보여줄까요?
자, 이 녀석들이 다 여기에 있었답니다. 저거 소연이가 준 수박이부터 과학이, 메타몽 모자, 그리고 각종 선물 받은 것들, 그리고 라나님. 어머, 라나님 지방이 쳐졌어. 이거 예전 방송 화면 뒤에 있던 거 좀 깔끔하게 해놨어요. 이거는 소풍이가 생일 선물로 줬던 그 뭐지? 맞춤 제작 전등인데 저거를 어디다가 둬야 될지 몰라서 일단 여기에다가, 그리고 여기는 게임 CD랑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뚠뚠뚠뚠뚠 뚜두두두 에이 납치다! 읍! 우부부부부부. <laughs> 아, 컴퓨터 방으로 한번 납치해볼까? 근데 컴퓨터 방 청소를 안 했는데. 우부부부부.
예고 좀 해주세요. 갑자기 얼굴 나와서 놀랐잖아요.
아, 나도 지금 내 얼굴 나와서 놀랬어. 자, 여기가 카메라. 옆에 짬타 언니 방송이 나오고 있네요. 그 뒤에 이렇게 크로마키 이렇게 해놓고 항상 여기에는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우부부부부부부. 마스크가 참 좋다이. 아, 사실 아까 사람들이 얼굴 너무 뾰족하다 해가지고 나 약간 나 턱 뾰족한 거 콤플렉스인데 지금 또 턱 저기 사마귀인 거 콤플렉스라니까 또 이악 물고 그 정도는 아닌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봐. 아이씨, 그냥 이러다가 방종해야지. 아이, 귀찮아. 다음에 집 정리 다 되면은 제대로 보여줄게요. 방 구경 시켜드릴게요. 기래요. 뭐야, 종료 버튼 어디 있지?